그냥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한마디만 하면요, 그냥 귀신들이 다 쫓겨나가는 겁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왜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에게로 귀신들을 쫓아보내서 그 많은 돼지들을 희생시켰던 것일까? 우리는 그 답을 귀신 들린 자의 그 삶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귀신 들린 이 사람이 하필이면 왜 그 산이나 무덤 사이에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 왜 돌로다가 맨날 늘 자기 몸을 그냥 막 찢고 찢고 해하고 막 그러고 있었을까? 돌로 자기 몸을 막 찢을 때는 그냥 가만히 찢기만 하고 있었을까? 아마도 이랬을 것 같아요. 아우, 이 바보야, 이 멍청아, 아우, 이 쓸모없는 놈아, 이 무능한 놈아, 너는 살 가치도 없어, 이 죽어라, 죽어, 죽어 라고 하면서 돌로 그냥 자기 머리도 치고 얼굴도 치고 막 그래도 온몸을 그냥 피범벅 만들고 나서야 해 그냥 하면서 좋아하고 그랬을 거예요. 자학하고 있었던 거예요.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공동체에서 배제를 당하고 왕따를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없는 산이나 무덤을 배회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그 마음의 답답함, 분노, 그 증오를 소리 지르면서 돌로 자기 몸을 찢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 사람은 자존감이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진 그러한 사람이죠. 이런 그를 위해서 예수님은 돼지 이천 마리를 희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쓸모없다고? 아니야. 너는 돼지 이천 마리보다 정말 더 소중한 존재란다. 내가 가치 없다고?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너는 내 생명처럼 소중한 존재야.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에게 말씀하고 계셨던 겁니다. 돼지 이천 마리를 아까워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예수님은 천하보다도 더 귀한 존재로 여기셨어요. 아니, 예수님 자신의 생명보다도 더 귀하고 더 소중한 존재로 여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도 귀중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돼지 이천 마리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내어주실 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지금도 지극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우리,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빚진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요. 그 빚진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나의 생명처럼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